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킹디멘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위스에서 발레 지역에서 유명한 뚜르드 와일드혼이라는 이 삼 박 사 일간의 대장정을 갖게 됐습니다. 뚜르드 와일드혼은 제가 예전에 그랑드 샤발레를 지역에 갔었었는데 그 지역의 와일드혼이라는 거대한 산을 중심으로 한 바퀴를 도는 코스입니다. 이번에 장거리 백패킹을 준비한 만큼 어, 이번에 전투식량도 거의 삼 일치를 지금 챙겼고요. 뭐 기타 행동식이라든가 오늘 또 이렇게 장거리 간다고 샌드위치도 쌌습니다.
Secteur B, C, D, E et G.
지금 에글르역에 왔고요. 에글르에서 지금 글래시어 삼천이라는 산악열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글래시어 삼천은 그 뚜르드 와일드혼 상단 부분을 지나가는 기차거든요. 처음 보는 기차를 타보는 거라서 되게 설렙니다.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비가 내려가지고 중간 산 언저리마다 이렇게 약간의 비구름, 운해가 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걱정인 게 올라가서 경치가 비구름에 다 가릴까 그게 걱정이 됩니다.
Okay.
어, 근처 지금 목적지에 거의 다 왔거든요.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는 어, station에 지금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베른 지역인데 어, 근처에 에-, 은행도 있고 또 편의점도 있어가지고 돈도 뽑고 <laughs> 좀 쉬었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스위스가 운치가 있습니다. 산이. 이야, 신선이 사는 듯한 그런 산의 풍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은 그냥 비 오는 날은 피해서 피해서 갔는데, 와, 여기 내리자마자 비가 와도 등산하러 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놀랐습니다. 아무튼 저 구름 속을 뚫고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갈 건데, 와, 너무 기대됩니다. 송아지들이 제가 주인인 줄 알고 막 쳐다봅니다. 음, 음, 안녕. 잘 있어. 와일드혼 시작으로 가는 그 케이블카에 왔습니다. 여기 케이블카를 보니까 편도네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게 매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케이블카가 오는 대로 바로 출발합니다. 음, Bonjour. 어, one way 쌍프. One way. 예, one way 쌍프. 야, 케이블카 왔습니다. 여기 신기하네요. 하나로 이렇게 움직여서 오면은 타고 오면은 타고 가는 게, 일단 타러 가보겠습니다. 와, 나홀로 케이블카. 이야, 신기합니다. 출발합니다. 이야, 운해의 모습을 보면서 딱 올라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와, 풍경 진짜 미쳤습니다. <laughs> 이야, 이 산 정상 이천 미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가. 여기에 댐이 있습니다. 댐이. 그래서 그 댐이 가둬놓은 물이 호수처럼 어, 또 이 알프스하고 배경이 어우러져 가지고 되게 잔잔하면서 평화로운 분위기를 나타, 분위기를 띠고 있고, 이 고산지대의 넓은 드넓은 평야가 와, 가슴을 탁 트이게 합니다.
자, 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기에 바로 댐이거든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물이 많이 찬 것 같은데, 어, 제가 가는 트레킹 로드는 어, 이렇게 가서 저쪽으로, 저쪽 산맥으로 넘어서 좌측으로 꺾어지는 루트로 갈 거거든요. 그리고 저기, 어, 레스토랑이 있는데 레스토랑 가서 한번 커피 한 잔 하고 스타트를 해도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 한 잔 시켰거든요. 와, 되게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가 산장 겸해서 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이 뚜르드 와일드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서 이렇게 커피 한 잔 탁 하시고 출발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조금 내리는데 이게 끝나고 나면은 바로 본격적인, 어, 뚜르드 와일드혼의 그 삼 박 사 일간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호숫가 주변을 걷고 있는데요. 야, 여기 알프스 호수가 에메랄드네, 에메랄드. 참 신기한 게 이 알프스 물에는 어떤 성분이 있는지는 몰라도 약간 청록색을 띱니다. 청록색. 그래서 와, 되게 오묘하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우후후후. 뚜르드 와일드혼입니다. 뚜르드 와일드혼. 인터라켄만 제발 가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좋습니다. 지금 샌드위치 먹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열두 시, 한 시가 다 되거든요. 오늘 제 점심입니다. 아, 이게 스위스 샌드위치가 이게 하나에 얼마냐면은 팔에서 구 스위스 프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거의 만 사천 원, 오천 원인데 이 샌드위치 하나에. 근데 프랑스에 가면은 육 유로입니다. 육 유로. 그래서 제가 어제 <laughs> 꿈에 가가지고 딱 할인 세일 있잖아요. 뭐 이마트 늦게 가면 할인 세일 한 거, 사십 퍼센트 할인 세일 한 거 오늘 딱 사가지고 지금 여기서 먹습니다. 이야, 진짜 장관입니다. 와, 경치가 안 좋아. 진짜 경치가 다 했습니다. 아, 식사를 점심 마치고 계속 걷는데 여기가 이 알프스 지형들이 협곡이 많거든요, 되게. 그래서 이 협곡 사이로는 바람이 세게 부는데 어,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고어텍스로 다시 입었습니다. 드론으로 너머를, 너머로 봤는데 와, 저기 진짜 view가 끝내줍니다. 빨리 이 협곡을 통과를 해서 저기 view가 끝내주는 지역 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두 시간째 걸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뚜르드 와일드혼의 능선을 탈 수 있는 어, 초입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지역은 어, 버스 정류장이 있는 지역인데 제가 마지막 날에 이쪽으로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저기 보이는 송전탑 보이시죠? 저 송전탑 보이는 저쪽 능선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저기 정상이 뚜르드 와일드혼이거든요. 와일드혼. 여기 중턱에서부터 이제 옆길로 이렇게 쭉 한 바퀴 도는 이제 트랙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기 진짜 장난 아닙니다. 경치는 끝내주는데 와, 다리가 후들후들합니다. 다리 후들후들. 지금 해발 이천오백 미터고요. 저기 케이블카였을 때는 천팔백 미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론 한 관악산 높이 정도 왔지만 <laughs> 좀 깁니다. 이야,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와, 최고입니다, 최고. 이야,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저, 정말 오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뚜르드 몽블랑 좋습니다. 몽블랑도 좋지만 또 뭐 인터라켄 가지 마시고 여기 오세요. 진짜 발레. 예? 하, 저는 너무 아, 아쉽습니다. 지금 저 최고봉 넘, 넘으면 끝나거든요. 제일 높은 건 아마 아, 천육백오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빨간색과 파란색 길 분기점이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파란색 길 보이시죠? 정말 굉장히 위험한 길입니다. 뭐 여름이나 어, 초가을에는 아직 눈이 없어서 어, 파란 길을 애용할 수 있지만 시월 중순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laughs> 그때부터는 피켈 그리고 크램폰, 때에 따라서는 그 동료하고 같이 하네스에 로프줄을 해서 와야 되는 곳이 파란 길입니다. 저는 마지막 날에는 이 파란 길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다시 내려와서 제가 왔던 길로 내려가서 케이블카를 탔었던 대로 다시 타고 갈 예정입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어, 뚜르드 와일드혼의 능선부를 계속해서 걷고 있습니다. 뭐 하강하는 그런 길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여기에는 다 모두 다 돌입니다. 도굴 자갈이라서 발목이 돌을 밟을 때 약간 뒤틀리는 게 있어서 조금은 발목 부담이 좀 있습니다. 물 정수해서 먹었는데 어우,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 그리고 이 물을 보시면은 오늘까지 비가 내리고 해가지고 깨끗합니다. 정수 필터로 정수를 할 만큼 너무 좋습니다. 하, 지금 여기서 대휴식 하고 있습니다. 어, 오백 미터를 올라가는 급경사인데, 뭐 관악산 한 삼분의 이 정도인데, 관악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천천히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그냥 바로 빡 올라가면 빡! 이야, 경치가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이야, 해가 쨍쨍하기보다는 이렇게 구름이 조금 중간중간 있는 게 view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양말도 고어텍스라 지금 양말이 땀으로 젖었는데 지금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가지고 빨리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저 언덕을 넘으면 저기 산장이 이제 있거든요. 산장은 내일 아침에 그냥 뭐 치즈케이크나 커피 한잔 하는데 하는 것으로 하고, 저 정상 부근에 텐트를 칠 만한 데가 있으면 텐트를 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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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드 와일드혼에서 또, 어, 여기 두 번째로 가장 높은 데에 왔습니다. 콜데 우덩네 이천팔백팔십오 미터. 이야. 자, 내일 제가 가야 할 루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갈 예정이고, 저는 저쪽에다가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 이야, 그리고 내일 아침 산장도 보입니다. 저기 호수 보이세요? 호수? 호수 쪽에 산장이 하나 딱 있습니다. 와, 여기에 저는 수도 없이 빨간색 길하고 파란색 길을 건넜는데, 여기는 빨간색 길이 아니라 파란색 길이에요. 파란색 길. 그러면 여기 철계단 있지 않습니까? 로프 잡고 저렇게 해서 계속 로프 잡고 계속 옵니다. 와, 뚜르드 와일드혼 오실 때는 와, 초심자는 no no, 또 초심자는 죄송하지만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누가 고맙게도 털을 닦아놨네요. 이야, 여기서 자야겠다.
지금 텐트를 다 쳤습니다. 아, 지금 노을도 딱 지고 있고요. 지금 앞에 그 만년설 위로 운해가 싹 지나가는 또 노을빛을 받아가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달도 떴고요. 이런 경치에서 오늘 하룻밤을 보냅니다. 여기가 이천팔백 미터라 좀 춥습니다, 지금. 아, 문 닫고 식사하겠습니다. 아, 자, 오, 추워. 아, 따뜻합니다, 진짜. 와, 엄청 추웠는데 오늘 식사는 천 칼로리짜리 roasted onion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춥고요. 벌써 결로가, 결로가 지금 막 생기고 있습니다. 아, 내일 또 기대가 되고, 내일 아침 또 저기 산장에서 커피 한잔 할 생각에 가슴 설레입니다. 지금 아홉 시고요. 대략 여섯 시쯤에 일어나려고 합니다.